토트넘의 맨시티전 패배가 포스텍 사태로 일파만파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미 어제부터 영국의 유력 매체들은 포스텍이 토트넘을 떠날 수 있다라는 기사를 계속 쏟아내고 있습니다. 축구 전문 유튜브 채널들도 전문가들이 총출동해서 이번 사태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레전드와 전문가들은 포스텍이 구단 관계자와 선수, 팬들에게 크게 실망했다. 절대 우승을 할 수 있는 빅클럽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콘테와 무리뉴가 토트넘 구단을 비판했던 발언들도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의 일부 팬들은 포스텍의 발언에 대해 크게 반발하면서 또 다른 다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는 이번 사태가 손흥민에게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겉으로는 다음 시즌 손흥민을 중심으로 팀을 재구성한다이지만 심각한 충돌과 변화가 있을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결국 여름 이적 기간에 포스텍과 손흥민이 만족하지 못하는 상황이 온다면 포스텍뿐 아니라 손흥민까지 이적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포스텍은 이미 토트넘 구성원들에게 크게 실망했기 때문에 만약에 빅클럽에서 제안이 온다면 심각하게 고민하는 상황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이 다음 시즌 챔스리그에 진출하지 못하면서 챔스리그에 진출한 빅클럽에서 제안이 온다면 얼마 남지 않은 축구 인생을 위해 고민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 모두 토트넘의 다음 시즌도 이런 식이면 희망이 없다라고 판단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태로 정말 긴박하게 돌아가는 상황을 정리했습니다. 토트넘이 맨시티에 패배를 한 이후 많은 팬들과 구단 관계자들이 다행이다라며 가슴을 쓸어내렸다고 알려졌습니다. 아스널의 리그 우승을 완벽하게 저지한 것에 대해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경기 전부터 오랫동안 포스텍에게 패배하는 경기를 요청하고 압박했다는 것이 성공한 것입니다. 오늘 공개된 사실은 지난주부터 클럽의 관계자가 포스텍에게 우리는 맨시티전에서 청소년팀처럼 게임을 해야 한다라고 농담을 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에 포스텍이 그 관계자에게 크게 화를 내면서 다툼이 발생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이 보도 직후 토트넘 구단은 그런 사실이 없다라고 공식적으로 부인했습니다. 이번 사태는 토트넘의 팬들뿐 아니라 구단 관계자와 선수들 일부까지 맨시티를 상대로 승리하면 안 된다라고 고집 피우고 강력하게 주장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전 토트넘 레전드 제이미 오하라는 맨시티 유니폼을 입기까지 했습니다. 너무나 많은 토트넘 관계자들이 우리 팀이 승리하는 것을 절대 원하지 않는다라고 노골적이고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이런 상황에 포스텍 감독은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나는 이기고 싶다. 팬들이 다른 태도를 취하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고 상황이 너무 우스꽝스럽다라고 말했습니다. 경기 중에는 맨시티를 응원하는 팬들을 향해 손가락질을 하며 크게 화를 내기도 했습니다. 경기 종료 후에는 결국 포스텍은 폭발하면서 지난 사십팔 시간에 대한 충격적인 폭로를 했습니다. 포스텍은 맨시티전 이후 기자회견에서 갑자기 사십팔 시간 단어를 꺼냈습니다. 포스텍은 지난 사십팔 시간이 나에게 꽤 많은 것을 보여주었다. 이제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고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영국 현지에서는 클럽의 많은 관계자들이 토트넘은 절대 맨시티를 상대로 승리를 하면 안 된다. 아스널에게 리그 우승을 헌납하는 상황은 무조건 안 된다라고 포스텍에게 강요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영국 매체들은 포스텍의 발언이 그동안 전임 감독이 지적해왔던 고질적인 문제점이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토트넘을 지휘했던 감독들이 공통적으로 토트넘은 B클럽이 아니다. 리그 우승을 반드시 하겠다는 단호한 의지와 결단이 없다. 비겁하고 소극적인 하위클럽이다라고 비판해왔다는 것입니다. 오늘 더타임스의 톰 올러트 기자는 포스텍의 발언은 콘테의 메아리와 같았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과거 안토니오 콘테 감독도 토트넘의 구단과 선수들은 이기적이다. 감독은 바뀔 수 있지만 토트넘의 상황은 바뀌지 않을 것이다라고 비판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자는 포스텍이 토트넘의 기초가 매우 취약하다는 지적은 축구에 대한 기본 태도를 지적하는 것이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포스텍은 나는 라이벌 의식을 이해는 하지만 자신의 팀이 지기를 원하는 것은 결코 이해할 수 없다. 그것은 스포츠가 아니다라고 지적한 이유입니다. 포스텍의 이런 발언에 대해 일부 영국 매체들은 비판적으로 보도하고 있기도 합니다. 포스텍이 애매한 표현으로 클럽의 내부와 외부 모두가 축구에 대한 기초가 취약하다는 표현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 발언으로 포스텍이 선수와 팬, 클럽 직원들, 이사회까지 모두 비난받게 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지 않아도 되는 발언으로 자신과 나머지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에 회복할 수 없는 균열이 생기게 했다는 지적입니다. 디 애슬레틱의 잭 브루크 기자는 포스텍은 부임하면서 전임 감독인 무리뉴와 콘테의 발언을 낙관적으로 해석했다. 그들은 토트넘 구단을 마찰과 분쟁과 어리석음으로 비난했다. 포스텍은 그런 갈등은 사소한 것이라며 긍정적으로 표현했다. 그러나 이제 포스텍은 무리뉴와 콘테처럼 클럽과 선수를 비난하기 시작했다. 토트넘의 역사가 다시 반복되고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결국 포스텍의 발언과 분노는 지나쳤고 이번 사태는 포스텍이 전임 감독처럼 토트넘을 떠나는 계기가 될 것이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동안 포스텍 감독이 보여준 따뜻함과 긍정적인 태도가 이번 발언으로 완전히 사라졌고 조만간 충격적인 사태로 확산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현재 많은 토트넘 팬들은 포스텍 감독의 이번 발언 사태에 대해 상당히 비판적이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토트넘이 리그 사 위가 되지 못한 분풀이를 왜 팬들에게 쏟아붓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지적합니다. 맨시티전에서 보여준 변칙 전술이나 새로운 플랜이 왜 시즌 중에 한 번도 볼 수가 없었는지 먼저 해명하라고 주장합니다. 축구에서 라이벌 팀을 향한 적개심도 매우 중요한 요인인데 왜 그것이 그렇게 비난받아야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분노합니다. 토트넘에만 있는 상황이 아니라 지금까지 유럽리그에서 수백만 번이나 있었던 역사라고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어떤 감독일지라도 훈계나 강의를 듣고 싶지 않다. 내가 왜 그들에게 코칭을 받아야 하는가. 나는 포스텍이 다른 이유로 화를 낸 것이라고 보고 있다. 책임을 미루려고 했거나 여름 예산에 무슨 문제가 있었거나 했을 것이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스널에게 우승 트로피가 가는 상황인데도 환호하기를 바라고 있다. 토트넘 팬들은 이번 시즌 내내 많은 패배에도 불구하고 어떤 상황에도 감독을 지지해왔는데 이제 와서 왜 팬들과 구단과 선수 탓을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분노합니다.
포스텍의 발언으로 시작된 이번 사태는 쉽게 봉합이 되지 않을 분위기입니다. 영국 매체와 레전드들이 일제히 나서서 토트넘은 중 하위권 클럽이다. 포스텍이 당장 떠날 수도 있다라고 연일 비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영국 매체들은 일제히 토트넘을 패배자의 마인드가 가득 차 있다. 트로피가 없는 빈 캐비넷이 이해가 되는 팀이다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래프는 포스텍은 누구를 비판한 것일까? 팬들과 클럽 모두를 겨냥한 것으로 보인다. 그는 완전히 분노했고 도저히 토트넘을 더 이상 믿을 수가 없다는 듯이 보였다. 그의 발언과 태도는 일리가 있다. 토트넘은 아주 작은 클럽의 사고 방식을 가진 것처럼 느껴졌다라고 비판했습니다. 대부분의 영국 매체들은 이번 여름 이적 기간에 포스텍이 토트넘을 떠날 수도 있다. 토트넘이 바뀌든지 포스텍이 바뀌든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손흥민이 만 삼십삼 세가 되는 나이인데 다음 시즌에 챔스리그에 뛸 수 없다는 사실도 크게 보도되고 있습니다. 많은 매체들은 토트넘이 이번 여름 이적 기간에 최고의 선수들을 영입하지 못한다면 손흥민은 트로피도 없이 은퇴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포스텍의 발언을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있는 매체들이 손흥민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다라고 보는 이유입니다. 한국 축구 팬들은 이번 여름에 손흥민이 빅클럽으로 전격적으로 이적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기다리면 놀라운 소식이 전해질까요?